안녕하세요. 미니노란입니다. 오늘은 제가 선물 받은 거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은 200원, 이렇게, 잠시만요. 초점이 맞지가 않네요. 초점 맞춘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초점이 맞았어요. 잘 보이시죠? 네, 이 100원과 이렇게 100원과 이렇게 200원을 선물로 받았어요. 이거 뭐지? 그 선물방 있잖아요. 거기서 진짜 조그맣게 온 건데 제가 거의 다 막 망쳐놨어요. 이거 뭔지 아시죠? 그치? 이게 몇 짜리 보시면은 2짜리 보시. 이 화질이 좋지 않는데 2짜리 부스 이거 제가 미니어처 만들 때 여러 번 쓰던 건데 여기에 뭐가 이상한 것들이 계속 묻어 이렇게 이상한 것들이 묻어가지고 못 써서 다 버렸는데 잘 됐어요. 그리고 도서 교환권이 있어요. 이렇게 도서 교환권 있고요. 도서 교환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 들고 있어서 한 손으로 이거를 받았는데 좀 포장은 더럽지만 안에는 깨끗할 것 같아요. 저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거예요. 어? 잠시만요. 여기에 바코드 같은 게 있으면은 제 바코드 찍어가지고 할 수 있는데 벌써 긁었네요. 긁은 것을 주셨어요. 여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원래 긁으면 안 되잖아요. 쓰려면은 긁었어요. 뭐 그래도 긁어서 일단은 뭐 이런 게 있다고 다 있으니까 잘 된 거고요. 네, 그리고 제 지갑에 일단은 안 되는 거, 보면 안 되는 것만 빼고 제가 전부 다 보여드릴게요. 안 되는 것만 빼고 제가 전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돈이 1,000원, 잠시만요. 1,000원? 같이 이렇게 해놓을까? 오, 된다. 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좀만 더 뒤로 갈 수 있을까? 이렇게, 네, 이렇게 있어요.
얼마 없어요. 용돈상으로는 4,000원? 이렇게 용돈상으로는 4,000원 있어요. 근데 이거 하루에 안 쓸 때도 있고 쓸 때도 있는데. 으쌰, 집어넣고 지루지루. 이제 뭘 하지? 아, 맞다. 잠시만요. 제 옥상으로 올라갈게요. 띠리리리 띠리리리 띠. 근데 이거는 여기에 달려있던 거예요. 뭐야? 이거 근데 안 달아도 돼요. 이거 클레이 뭉치 이거 아시죠? 발레 하고 있는 거예요. 발레. 제가 만들었던 아침 세트인데 이거 아이스크림이에요. 근데 여기가 살짝 눌렸고 이거 원래 이거 아이스크림 꼬지예요. 여기다가 제가 렌즈 같은 거 넣어가지고 해가지고 이거 샌드위치고 여기 안에 자르면은 뭐가 들어있는데 일단은 그게 뭔지 모르겠고 이거 여기 옥상에 있어가지고 바라고 뭐 그런 게 좀 다 더러워졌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 갖고 역할극을 할 거예요. 그럼 이따가 만나요. 바이바이. 나나나.